여러분 제가 오늘 자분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 요 추운데 그죠? 아무튼 선거 치르고 왔더니 김우성이라는 자가 절 말을 다 했더만 탄핵이 소신이고 철학이라고 도대체 탄핵이 철학이라는 얘기를 저는 생전 처음 들어봤는데 탄핵이 철학이라는 게 뭐죠? 김우성이는 그냥 이염집정부제 내각제가 철학이라 하는 거야. 정치학 공부 안한 사람은 그런 그래 얘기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정치학을 조금이라도 책을 본 사람은 내각제가 철학이다 하는 건안 맞습니다. 그런데 이탄핵이 철학이라 하니까 의의가 없더라고요. 잖요 김무성하고 유성민은안들로마 되고 뭐. 그런데 유성민 빨리 들을 것 같아요. 그럼 들로려마유성민하고바른정당하고 빨리 달라불라는 거야. 그죠? 그 호남지역 국회의원들 절대 안 들어옵니다. 하태개부터 시작해 가지고 골치 아픈 9 명만 들어올 거예요. 유정미 포함해서. 그러면 은 이번 선거에서 느낌이 뭔지 아십니까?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는 대한애국당, 탄핵에 대해서 말하는 자유한국당, 탄핵에 대해서 부끄러워서 파란 아놓고 다니는 소학교의 바른 미래당, 탄핵에 대해서 정당하다고 얘기하는 정의당, 민중당, 더불어민주당 그렇게 딱 나눠지더라고요. 결국은 탄핵 때 반탄핵 세력이 다음 총선을 치를 수밖에 없다. 다음 총선의 아마 12월 달 되기 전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보수 우파 국민이 선택을 해야 되겠네. 탄핵이가 탄핵이 잘못된 거냐, 탄핵이 잘못 잘된 거냐? 탄핵이 불법 거짓이고, 탄핵이 불이냐, 탄핵이 진실이고, 정의냐, 요렇게 나눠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탄핵이 불법이고, 거짓이고, 잘못된 쪽에, 잘못된 쪽에는 누가 있겠어요? 대한민국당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딱 수가 있는 거야. 그런데, 탄핵이 불의가 아니고, 정의도 아니고, 과정에 문제가 있고, 뭐가 잘못됐긴 잘못됐는데, 대통령 망상에 있는 황교안은 왼쪽에 딱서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뭡니까? 다음 총선은 박근혜를 택할 거냐? 황교안을 택할 거냐? 그 싸움 아닙니까? 그러면 선거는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억울하게 탄핵당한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의 국당 1호당은 들어오시고, 대한애국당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고 거짓이고 부리고 이것이 대한민국의 진실이고 이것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살리는 길이 박근혜 대통령을 살리는 길이라고 말한 마디 하는 순간에 지금 어정쩡하게 태극기 들고 있는 세력들 다 끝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직도 조원진이가 조원진이 지 마음대로 생각하고 하는 것 같습니까? 조원진이는 박근혜 대통령 뜻을 한치 오차로 벗어나는 순간에 박근혜 대통령 저를 안 보실 거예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전부 다가 박근혜 대통령의 뜻이고 박근혜 대통령이 지향하는 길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은 황교안이 뭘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따님이고 대한민국을 살, 잘 살게 만든 박정희 대통령 뿐만이 아니라 통진당을 해산하고 민노총을 무력하시고 정교를, 정교절을 법에 노조하고 이 좌파들하고 몸으로 싸운 거 아닙니까? 네. 그런 대통령이 황교안 같은 그, 뭐, 어, 요건 안 하겠습니다만 그런 인간하고 싸움을 한다? 싸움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좋은지 하나도 건드리지 못해가지고 굽신굽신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얘기하잖아요. 빨리 함부하라는 거야. 박근혜 대통령하고 한판 싸우겠다 하는 놈들을 함 싸워보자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냥 묻고 그냥 가자 함 싸워보라고. 어느 순간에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애국당의 1호당원으로 입당하고 대한애국당이 나의 뜻과 같다고 선언하는 순간에 얼마나 많은 보수 우파에 이 의원들이 벌벌벌벌 떠는지 그때 김무성이가 단핵이 소신이고 철학이었다고 방교안이 세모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죽는 거 아니겠어요 도대체 이 판을 아직도 모릅니까 이 판을 이 판이 어떻게 가는지 저는 벌써 1년 전에 다음 총선은 탄핵 때 탄핵 반대 세력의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 박근혜 대통령이 입이 없어가지고 생각이 없어서 아무도 만나지 않고 말을 하지 않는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말 한마디에 한겨하는 축풍낙엽으로 떨어지잖아요 조중동이 아무리 얘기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옥중에서 옥중투쟁을 하고 계시는 분은 황교안이 아니라 김무성이 아니라 유승민이 아니라 홍준표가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겁니다. 누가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정권 잡아서 1년 10개월 만에 자유민주주의 무너뜨리고 안보의 빗장 다 열어주고 외국 가서 망신 다 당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이 도대체 뭘 했는데요. 아니 1년 10개월 동안 자유한국당이 뭘 했습니까? 그, 사우, 그 사람들하고 싸우기를 했습니까? 원내투쟁을 했습니까? 어쩔 수 없이 조은지한석 가지고는 안될것 같다. 그러니까 이번에 조은지 대한애국당 밀어주면은 자유한국당이 혹시 다 뺏길까봐 어쩔 수 없이 좋는 것도 모르고 저거가 잘해가지고 한규한이가 보름 만에 뭘 잘했다고 표를 자기 때문에 얻은 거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이 보수파리들 정신 좀 차리란 말이야. 이것도 보고 다 하더라고요. 편지 써가지고, 아, 대통령님, 조원진 의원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의원님 뜻입니까? 아마 박근혜 대통령님 뜻입니까? 내일 꼭 전화, 엽서 써가지고 물어보십시오. 대통령님 뜻인지 아닌지, 그죠? 지금 그런 겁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자유한국당이 믿겠습니까? 저도 자유한국당에 몸을 담았던 삼선 의원인데 그런데 대한민국이잖아요. 여기가 어디 베네수엘라 남미나 저 아프리카가 아니라 말입니다. 아닌 것은 아니고 거짓은 거짓이고 불의는 불의 아닙니까? 그 잘못된 탄핵을 덮고 그냥 대통령을 감옥에서 죽게 하는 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대한애 국당답게 이 비가 오고 날씨가 추운데도 허터림 없이 나와서 투쟁하는 거 아닙니까? 방금 방훈아 강원도당 위원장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제가 방위원장님한테 월요일 회의를 통해서 사진 찍으러 그 거, 그런 거 하지 말고 우리도 고성, 동해 지역에 전격적인 캠프를 체결해야 된다. 그리고 이 이재민들에 대한 대책을 우리가 포항에서 제일 모범적으로 포항 지진 이재민에 대한 대책을 세웠듯이 대한애국당이 동해나 고성 지역에 당원도를 중심으로 이재민 봉사팀을 구성해서 강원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Ouais. <laughs> <laughs> 네, 아, 아, 지금 무슨 유튜브에서 어떻고 저떻고 어떻고 저떻고 하는데 조원진이가 이제 태극기 놓겠습니다 하면 그게 제가 너아진다고 봅니까? 아, <laughs> 조원진이가 진순정 후보 보고, 야, 후보 사퇴하고 강규희 좀 밀어주면 안 되나? 하면 순간에 진순정 후보가 저 뺨을 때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당연하잖아요. 저 뺨을 때릴요이 인간이 미쳤냐고. 대통령이 나올 때까지는 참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 다시 밥길 문턱에 들어갔는데 대통령은 고통의 갈라에 서서 어제 유영아, 변호사 통화했는데 몸이 많이 안 좋으시다께서 가슴이 또 불컹불컹불컹 뛰고 제가 좀 마음이 아팠어요. 그런데 대통령께서 여러분을 믿고 계십니다. 아까 홍문전 선배 말대로 지금 인원의 10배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자유한국당 탄핵 중심 세력 유성민, 김무성, 홍준표, 권선동, 김성태 내보내는 네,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잘못됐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면서 다음 총선을 싸워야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살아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죽은 사람 취급하면서 그냥 박근혜 대통령은 묶고 가자. 너가 인간들이 대권 잡는다고 박근혜 대통령을 묶고 풀어준다고 누가 알아요? 배신자들 같으니라고 거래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재 없는 대통령을 원상복귀시켜서 대한민국의 제2의 건국이 되는 그날까지 태극기를 들고 다 함께 투쟁을 해야 합니다 당당하게 비겁하지 않게 용기를 가지고 행동하는 그러한 우파 정당, 깨끗하고 오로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려는 정당, 한미동맹을 통해서 문재인 자파 독재 정권도 몰아내지만은 북한의 김정은을 참수하고 북한 2,500만 주민들을 해방시키는 그러한 정당, 그 정당의. 일등 앞에 서실 분은 조원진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그 하나로 다음 총선은 다 끝나는 거 아닙니까? 아직도 대통령이 뇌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야, 제가 이번에 통영 고성이나 창원 갔더니 박근혜 대통령이 아직도 자유 한국당에 있다는 분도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아요. 어, 박근혜 대통령 가만 빨간색 아이가 빨간색 이번에 자유한국당 당명 바꾼다는데 잘했어요 당명도 바꾸고 박근혜 대통령 색깔 빨간색도 빨리 돌려도 빨간색 빨리 우리한테 돌려달라 말이야 색깔도 바꾸고 당명도 바꾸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제 완전히 담궜자고 그래서 살아남을 놈이 몇놈 되는지 한번 보자 말입니다 자신도 없고 할 용기도 없는 것들이 입만 나불나불 거려가지고이 자파 독재 정권 주사파 정권 나라를 통째로 민중 민주주의 사회주의 하겠다는 이 세력들하고 싸울 수 있다고 봅니까 여러분 이제 대통령님 뜻을 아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왜 태극기를 들고 오늘 그 힘든데도 홍문정 의원이 헐레벌떡 다시 뛰어왔는지 아시겠어요? 네. 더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은 문재인 정권은 지금 호남 지역 지지율 빼고 나면은 10%예요, 10%. 10%. 네. 네. 호남 지역 빼고 나면 10%. 그래도 많이 줘야 10%는 줘야지. 자유한국당 저가 잘난 줄 아는데 참 기가 막힌다. 아무튼 잘좀 해라 자유한국당 잘좀 해라 너희가 재 없는 대통령 잡아문 살모사였으면 김무성이나 유승민이나 홍준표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닌 빨리 그 인간들 잡아먹어라 그렇지 않고 너가다 죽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더 경고하고 비오는 광화문 앞에서 저 붉은 청와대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더 태극기를 들고 함께 투쟁을 맹세합시다. 예! 대한민국 땅의 동기들이여, 예! 애국 국민들이여, 예! 태극기를 들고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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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하자. 태극기를 들고 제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투쟁하자. 4월 16일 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25년, 6년, 그거 구속 만료된 겁니다. 이제 2년짜리는 그냥 정집행 정지하면 되는 거예요. 도대체 판을 읽어야 될거 아니야? 대통령을 내놔야 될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고는 문재인 정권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4월 16일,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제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4월 16일 석방하라. 4월 13일 다음 주 토요일은 4월 16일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위한 총총총 총, 총 투쟁을 하겠습니다 전체 폭력투쟁의 4월 13일 서울역에서 모이자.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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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116차 퇴기 집회 마무리 지을 순간이었습니다. 늘 하던 대로 대표님의 구호 그리고 그이후에 애국가 함께 부르면서 오늘 116차 퇴기 집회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동기들 보고 싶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진짜 보고 싶습니다. 문제인 끌어내리라는 게 이번 경남 선거에서 모든 주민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다시 한번더 전열을 정비해서 한번 가볼까요? 다시 밭길로 가자! si e